자유주의와 이성주의에 성도들이 동의는 못하지만 제대로 반박은 못했다고? 그쪽이 너무 설득력이 있어서? 장난해? 하나님의 존재와 성경에 나온 기적을 사실이라고 억지에 가깝게 주장하고 무대뽀로 외친 게 근본주의라고 한 겁니까 지금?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참 진리이자 사실로 믿고 지켜내는 걸 감정적이니 무대뽀니 운운하고, 성경을 문맥에 맞게 해석하기보다 자의적으로 문자적으로 풀었다라고 거의 쌍욕을 퍼붓는 수준이네. 아니 보세요. 문맥에 맞게 해석하지 않고 문자적으로 풀었다라는 게 성립이 되는 편입니까? 문맥에 맞게 푼 게 문자적으로 푼 거지. 아니 그보다도 그러면 건강한 목사님은 자유주의 신학을 인정하고 근본주의를 부정하십니까? 님한테는 성서의 무오함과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, 성경에 기록된 모든 기적들 혹은 예수님의 부활까지 과학적 이성적으로 설명 안 되는 모든 게 다 별 미친 개소리 들려요?